아웃라스트 3 나왔잖아요. 한번 해봐. 근데 그 좀 달라. 장르가 데바데 같은 그런 장르로 바뀌었어요. 아마 3만원인가? 가격 싸던데? 요즘 나오는 triple A급 게임 7, 8만원 하는 거에 비하면 이거 싸 보이더라. 그리고 평이 좋아. 1이나 2가 병원이었다면 4는 실험실인가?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재밌어 보이나? 이거 한 1시간 하고 파스모 할까? 큰일 났다. 진짜로 엄마가 보고 계신 거. 아, 큰일 났네. 저기 디아넬님 어머니께서 시청하신대요, 이거. 큰일 났네. 그러면 지금 보고 계실지 모르니까 여러분 이거 설치만 해놓고 파스만 <laughs> 12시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오. 아유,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어서오세요. 이거 너무, 예, 막 그런 게임은 아닙니다. 예, 새로 나온 게임인데 <laughs> 한번, 예, 어떤 느낌인지. <laughs> 이게 폭력적인 게 너무 많네요. 예, 너무 많네. 뭐, 예, 뭐 비섬광, 종교적 이미지 컨텐츠, 빈번한 폭력, 유사 폭력, 유사, 불쾌한 시각자료, 형상화, 피, 대학살, 성적인 이미지가 내포된 성폭력. 이거는 다음 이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오늘 안 될 것 같고, 파스모포비아 하나 열심히 하죠. 자, 출발합시다.
지하예요. 짜잔.
여기가 편하군요. 유튜브가 화질이 좋죠. 진짜 깨끗하고 선명해. 맞아, 거기가. 화선 뭉탱이님 어서오세요.
어, 응.
옛날에 나도 리니지 같은 거 할 때 막 닉네임 막 저렇게 했는데 막 가로치고 막.
여긴가?
어? 혹시 어머니께서 유튜브도 하세요?
유튜브에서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예, 몰랐어요.
별고리? 그걸 아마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무섭구만.
근데 채팅 치는 사람이 없어서 제가 트위치 스페셜
어쩐지 닉네임이 좀 세련됐다 싶더라니. 역시 감각이 좋으십니다.
거기에 엄마가 있어요, 채팅창에.
<laughs>
죽었다.
세상에.
아이고, 사진 찍고 죽었,
아이고. 사진 찍었는데 근데.
사진 찍고 죽었어. 어떡해.
와, 세상에.
아이고. 어, 뇽자님.
타로카드?
이번에 타로카드를 하지 않았나요?
오케이. 피를 돌렸는데 향초가 아니었네.
뭐지?
뭐 나왔어요?
뭔가 나무가, 어?
아, 안 보이실, 대박!
어떻게 살렸냐? 우와, 어떻게 살렸냐? <laughs> 와.
이게 살아나네?
안 보였는데 살리셨다.
와.
<laughs>
오, 대박!
<laughs>
천사다, 천사.
어, 뭐지?
우와, 우와. 나무, 날개 모양 말한 거구나?
화질이 구려서.
와.
이- <laughs>
우와.
이거.